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 영상도 요리로 시작하는 하루네요. 금요일 밤은 제육볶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영상에 제가 자주 등장할 거예요. 네, 이유는 이따가. 다음날 토요일 아침에 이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도서관에서 이제 요리책을 빌려왔거든요. 보다 보니까 저희 집에 있는 재료들이 겹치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아침은 김밥이다. 그래, 해보자. 양배추는 썰고 마요네즈도 썰고 둘 다 집에 있더라고요. 양배추 항상 집에 있는 거. 이렇게 마요네즈 넣고 후추 넣고 소금 넣고 알룰로스 넣어서 비벼주면은 재료는 끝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이제 불이 사용되지 않는 요리를 할 때는 제가 저 혼자 안 하고 사실은 저희 아이를 꼭 대동시킵니다. 조금 번거롭긴 하거든요. 그래도 아이가 직접 이렇게 요리에 참여하고 체험하면은 훨씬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토요일 날 오전 아침부터 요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날 주일인데 그때도 저희가 이제 교회 갔다 와가지고 오후에 남편 도시락을 또 싸야 돼가지고 김치볶음밥 하면서 이렇게 저희 주말이 지나갔습니다. 제가 월요일부터 사실 런닝을 하기로 했어요. 런닝 챌린지, 달리기 챌린지. 아니 근데 무슨 비가 억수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몇 주 만에 이제 집 앞에 카페를 갔는데 좀 새삼 깨달은 게 뭐냐 하면 커피를 마시면서 수다를 떨 친구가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사람이 있다는 게 이제는 참 쉽지 않구나 싶더라고요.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해졌습니다. 그래도 밀린 공부도 하고 할 일도 정리하면서 혼자 카페놀이 했습니다. 오후에는 이제 저희 남편이 야근이 없기 때문에 도시락도 싸야 하고 겸사겸사 또 주방 노동이 시작되죠. 버섯을 볶고 콩나물 무치고 그리고 생선 굽고 미역국 끓여줍니다. 저희 아이가 이런 반찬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저녁도 완밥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또 장대비 같은 비가 쏟아지더라고요. 아니 이거 무슨 달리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그래서 그냥 집에서 오늘은 그냥 유튜브를 봤어요. 근데 유튜브를 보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원지님 영상에서 제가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 제 얼굴을 많이 내밀자, 들이밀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한 달 100만 원 살기 챌린지를 하고 있잖아요. 아직 8월이거든요. 근데 뭔가 스스로한테 되게 좋긴 했는데 이게 좀 두 달을 해보니까 계속 할 것 같긴 해요. 챌린지는 아니지만 챌린지는 종료, 8월까지 하고 종료. 근데 이제 스스로는 계속 챌린지를 할 거예요. 이게 공개적인 챌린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는데 요즘에 되게 되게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그래가지고 오늘 특히 제가 아직 8월이지만 제가 어제부터 원래 런닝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월, 화, 오늘 화요일인데 계속 오전에 장대 같은 비가 계속 쏟아지는 거야. 아, 런닝도 쉽지 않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 계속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들의 유튜브를 보면서 제 얼굴을 공개하면서 유튜브를 찍어야겠다. 이게 훨씬 기록적인 면에서도 재밌을 것 같고 보는 사람들도 재밌지 않을까. 근데 저는 사실 일상을 공유하는 거를 원래부터 했었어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한 15년째. 근데 어느 순간 되게 드물게 기록을 하긴 했지만 이 영상 작업하면서 블로그는 조금 뒤로 밀려났어. 그래도 캠핑에 관련된 거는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고, 근데 그게 사실 올리는 이유는 누군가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 만족인 것 같아요. 저 그냥 습관? 약간 저만의 습관이 된 것 같고, 유튜브도 제가 이렇게 챌린지 겨우 2달 했지만 영상을 찍고 기록하는 이 과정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저희가 아이가 있잖아요. 아이가 있으니까 전업주부로 산다는 게 좋아요. 좋은데 향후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잖아요. 아이랑 하고 싶은 거, 또 아이가 하고 싶은 거, 저도 하고 싶은 거. 그랬을 때 나는 지금 어떤 걸 준비해야지 라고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조금 생각이 더 많아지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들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만의 색깔이 되게 독특하게 있는 그런 분들을 되게 존경하고 좋아하고 좀 따라하고 싶은 충동을 많이 느끼거든요. 제가 지금 양주에 살다 보니까 이렇게 대화를 한다거나 만나서 수다 떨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은 게 아니라 아예 없다고 봐야죠. 저랑 이렇게 생각이 맞고 저랑 이렇게 대화가 되는 친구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슬프다.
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그냥 혼자 이렇게 차라리 혼자서 그냥 책 보고 유튜브 만들고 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원지님의 유튜브 보면서 약간의 수혈을 받고, 또 오랜만에 그 채널 구독은 해놨는데 보리님이라고 되게 색깔이 독특하고 개성이 강해서 유튜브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보다가 지금 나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뻔뻔하게 이 쌩얼로 아직 씻지도 않았어요. 네. 근데 밥은 먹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찍고 제가 한번 이번 8월 영상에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런닝 챌린지를 따로 하는 게 좋을지 그것도 좀 고민이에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날씨가 아직 더워요. 8월 오늘 며칠이지? 오늘 8월 25일이거든요. 아침에 장대 같은 비가 쏟아지더니 지금 또 이렇게 화창해. 화창한 게 아니라 뜨거워. 너무 더워. 그래도 집에서 걸어서 도서관을 한 5분에서 7분 걸으면 <laughs> 되거든요. 빌려야 할 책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혼자서 있는 시간을 <laughs> 많이 가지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소통하는 게 되게 좋은가 봐요. 요즘에는 어떤 마음이냐면 그냥 사람들하고 많은 대화가 그립고 그런 게 고프기도 하지만 좀 혼자 있어야 되지 않나. 말하는 이런 언행 같은 게 되게 조심스러워졌어요. 나이를 먹을수록 <laughs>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제 그림책 퍼실리테이터 민간 자격증을 취득했잖아요. 이제 그 모임을, 동호회를 개설을 해서 저희가 이제 모임을 가지고 있는데, 뭔가 이렇게 글자나 이런 학문? 이런 게 <laughs> 이렇게 조금씩 습득이 되면 될수록, 이렇게 뱉어내는 게 되게 더 조심스러워진 것 같아요. 입으로. 나의 말을, 내 말의 한마디가 엄청 큰 영향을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또 아이를 키우는 엄마잖아요. 요즘에 저희 아이를 키우면서도 너무 거울 반사처럼, 거울 치료처럼, 아이가 제 모습, 제 말투, 제 모든 걸 따라하니까 두렵고 좀 무섭더라고요. 조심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도서관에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영상이 좀 길 것 같은데 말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말을 안 한다면서 말을 많이 하고 있네. 그림책 빌리러 갈 거예요. 저희가 모임의 첫 번째 주제가 환경에 관한 거거든요. 그래서 환경에 관한 그림책을 서로 읽어본 다음에 이야기를 나누는 거고, 기회가 되면 그걸 가지고 또 저희가 자체 프로그램도 만들어 볼 거예요. 화이팅!
습관적으로 2층을 갔어. 1층이 아동 자료실인데 그림책은 아동 자료실에 거의 있잖아요. 습관적으로 2층을 걸어서 갔다가 엘리베이터 타고 1층으로.
지금 시간이 지금 9시 25분이거든요. 발레를 가야 될 것 같아요. 고민을 했거든요. 가야 되나? 이제 원래 런닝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좀 괜찮고 해서 런닝을 하고 싶은데 발레 선생님하고 약속을 해가지고 그래도 약속을 일단 지키는 사람이 되자, 그게 또 있어가지고 한번 이왕 한 거 발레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런닝은 처음부터 또 무리하면 하기 싫어질 수도 있으니까 합리화. <laughs> 일주일에 일단 한 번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런닝은. 그리고 발레는 일주일에 2번 하거든요. 오늘 수요일, 금요일. 그러니까 내일도 런닝하면 수목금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는 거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날씨가 오늘 맑아서 오랜만에 아침에 운동이라서 약간 설레임 반?
아, 진짜 살 빼야지. 일단은 3kg 정도 감량하는 게 목표인데 3kg는 사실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쉬운 몸무게라서 3kg를 감량하고 그거를 한 3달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게 런닝이 마음가짐보다 중요한 게 <laughs> 행동이었어요. 와, 행동하기까지 너무 힘드네요. 이거 진짜 대단한 거다. 이거 마음가짐 이거 대단한 거였다. <laughs> 네. 아니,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하네. 목요일인데. 마음 먹은 지, 런닝 하겠다고 마음 먹은 지 일주일 만에 드디어 이제 행동에 나설 차례인데요. 너무 졸려요. 오늘 아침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막 되게 고민이 되는 거죠. 근데 애기 등원시키면서 밖에 나가야 되니까 밖에 나갔다 와서 약간 원동력이 생겨서 지금 옷 갈아입고 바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에 비디오를 켰습니다. 갔다 와서의 제 상태는 좀 에너지 업이 되어 있겠죠? 저희 동네가 좀 코스가 좋아요. 런닝할 수 있는 코스가. 그래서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시죠.
Sorry ass DJ.
아니, 지금 3분 달렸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 오, 너무 힘들어. 겨우 3분 달렸거든요. 3분. 힘드네 이거. 오, 역시 처음부터 욕심내면 안 돼. 그래도 이렇게 런닝 코스가 있어서 좋아요. 끝까지 해볼 거야. 해본다. 화이팅! 이제 그만 종료. 어지러워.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현기증 나. 햇볕 때문인가? 이렇게 점차 늘려가는 거겠죠. 그래도 아까보다 피곤한 게 없어졌어. 확실히 운동은 해야 된다. 운동은 해야 되는 것 같아. 힘들어. 색을 사야 되겠어요. 이거 남편 건데 달릴 때 되게 거추장거려. 덜렁덜렁. 안 되겠어.